오늘은 절기 처서지만 더위의 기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대부분 지역에 폭염 경보가 발효 중인데요. 밤에도 기온이 떨어지지 못해 열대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에서 삼십오 도 내외로 매우 무덥겠습니다. 한편 내일 새벽까지 가끔 비가 지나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오에서 오십 밀리미터 가량으로 비가 오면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 대체로 흐리면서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일부 경남 내륙에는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함안 이십육 도, 창원 이십칠 도 내외로 열대야를 보이고요. 낮에는 창원 삼십삼 도, 양산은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거창의 아침 기온 이십사 도, 진주 이십육 도 내외를 보입니다. 낮에는 진주 삼십이 도, 합천 삼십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대 삼 점 오 미터 안팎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남해 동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주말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되고요. 당분간 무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